음악 틀어주면 지금 느낌에 따라서 현대무용 추는 것이 좋고요.
세상이 나를 중심으로 돌아가는 느낌? 그래서 무대 위에 섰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제가 되게 자유로워진 느낌? 제가 걷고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 신체적인 제약이 없어지는 느낌?
저는 한국파리하우스 무용수 이은신이라고 합니다.
이동희요.
김윤미입니다.
김돈도 아, 임, 입니다.
저는 연예린입니다.
어, 여기 무용을 알고 하게 된 거는 십 년이 넘었는데 본격적으로 한 거는 한 오 년?
삼 년 정도 됐어요.
저는 한 십 년 정도 됐습니다.
아마 사 년 되신 것 같아요.
어, 음, 원래는 제가 장애를 입고 뭔가 세상이랑 뒤처진 느낌? 사실 시각장애인으로서 이렇게 뭔가 제 끼나 저의 뭔가를 발휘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거든요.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으니까 어, 내가 과연 이렇게 살아도 될까? 근데 무대에 섰을 때는 무용을 하면서 음악을 느끼고 어, 내 하나를 본 저 자체를 누군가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실수도 하고 이래서 되게 표정에서 다 드러나니까 되게 힘들었었는데 이제 그게 적응이 되면서 대표님께서도 선생님께서도 이제 틀려도 괜찮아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하시니까 이제 조금 편하게 하게 되더라고요.
아닌 동생 어머니 소개로 왔어요. 제가 리, 제가 리, 리듬감이 좋아서 춤을 되게 좋아해요. 힙합 춤 추는 거랑 선생님 가르쳐줬던 현대무용을 주로 하는 거예요. 어려운 점은 공연장에 나한테 눈을 비추는 그런 불빛이나 어두움 그런 게 적응이 못해서 무섭고요. 또 항상 연습할 때마다 선생님이 이거 해라 저래 해라 지적했어도 어, 항상 어, 고쳐나가는 것을 잘하는 것 같아요.
장애는 장벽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하고 싶다는 의지나 용기만 있다면, 용기는 필요한 것 같아요. 뭐든지 비장애인들도 그런 것 같거든요. 무-, 무대에 올라선다는 게 어려운 일이니까 용기만 있다면 저는 장벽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솔직히 손가락 하나만 까딱여도 이제 그거를 무용이라고 얘기하고 움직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내가 뭘 하든 그 사람만, 그 사람 자체만으로 예술인 것을 장애라는 이유로 그렇게 막 갈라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제 공연이나 저의 춤을 보면서 다른 장애인분들도 용기를 가질 수 있고, 또 다른 분들이 봤을 때 비장애인분들도 아, 장애인들도 이렇게 춤을 출 수 있구나, 이런 인식들이 생겨나고, 이런 것들 때문에도 되게 보람을 느끼고 재밌는 것 같아요.